플리츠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고요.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나왔습니다. 여기가 지금 팔 나그랑 핏인데다가 이 자체도 또 워낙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약간 펼쳤을 때 이런 느낌? 5이신 분도 충분히 멋스럽게 루즈핏으로 입을 때 너무나 예쁘시고요. 근데 너무 이 팔 부분 축 늘어나는 거 싫은, 이런 느낌이 싫은 55이신 분은 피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아니면 55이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정말 루즈핏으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우아한 느낌의 원피스입니다. 팔은 7부 소매이고요. 끝에는 이렇게 밴딩 처리 들어가 있습니다. 상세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줄무늬 패턴의 플리츠에다가 암홀 사이즈 넉넉하게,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. 이런 부분도 이렇게 가슴 부분은 살짝 사각 패턴으로 파인 원피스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. 이게 아이보리 색상입니다. 그레이 색상입니다. 그레이 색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사각 패턴으로 살짝 파여 있고요. 얘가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엎드렸을 때도 보이거나 하는 핏은 아닙니다. 팔 끝에 이렇게 고무 밴딩으로 정말 편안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넉넉하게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55부터 거의 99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. 55이신 분들 중에 이렇게 나그랑 핏에 이렇게 넉넉하게 느낌 나오는 걸 싫다 하시는 분은 55는 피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99까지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사이즈는 5부터 99까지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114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길이감 다시 한번 상세 컷 보여드리면은 화면 낮춰서 보여드렸을 때 이런 느낌으로.